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광주 역동에 위치한 효성 해링턴 스퀘어 리버파크의 분양상담사 조수정 팀장입니다. 네.
여기가 지금 뭐 청약으로 뭐 이렇게 좀 경쟁률이 좀 셌다고 해요.
네네. 네네네, 맞아요.
네, 몇 대 몇 가지 나왔어요?
저희가 이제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최고 경쟁률이 11.7대 1로 나왔고요. 오피스텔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7대 1 정도로 해서 현재 25평은 마감이고요. 그리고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70% 분양이 지금 완료가 됐습니다.
그럼 아직도 좋은 동호수가 남아있긴 한가요?
네, 있죠, 물론.
아, 그래요?
네네네.
그러면은 안에 들어가서 여기 뭐가 장점인지 좀 하나씩 좀 알려주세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
들어오시죠. 네.
아, 근데 여기 타입이 다양하게 좀 나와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현재 분양 받을 수 있는 타입이 어떤 게 좀 있습니까?
저희 지금 남아있는 호실은 회사 보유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판상형도 있고 타워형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분양가의 층마다 틀리지만 낮은 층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일찍 오셔서 좋은 층, 좋은 호실을 가져가시는 게 좋겠죠?
그럼 타입은 우선은 저희가 선택권이 아직은 있는 거네요?
네, 선택권은 A타입, B타입, C타입, D타입 모두 가능해요.
아, 잠깐만, 팀장님 여기 옆에 지금 여기 모델하우스인데 여기가 현장이라고요?
네. 네, 맞아요. 저희가 모델하우스에 오신 분들이 저희가 현장에 바로 있기 때문에 위치적이라든가 방향을 보실 때 층을 고르실 때 훨씬 더 자유롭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잠깐만, 그럼 이게 지금 공사 중이잖아요. 이게 완공이 정확히 언제예요?
네네. 29년도 10월이니까 4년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4년 후인 거네요.
네, 맞아요. 4년 정도이기 때문에 계약하시고도 충분히 일가구 갖고 계신 분들도 여유가 있어서 많이 계약을 하셨습니다.
팀장님, 근데 여기 아파트 이름에 이제 리버파크라고 붙어요?
네. 네네.
왜 붙는 거예요, 이게?
저희가 리버파크라고 부르는 이유는 저희 바로 단지 앞에 경안천 생태문화 수변공원 조성사업이 들어가요. 130억 가까이 저희가 조성사업으로 공사비가 들어가는데요. 27년도 6월에 완공이라 저희가 입주할 때 정도는 벌써 공원이 다 완성이 돼서 충분히 힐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겠죠?
그 아파트 앞에 있는 거잖아요.
네, 걸어서 바로 가시면 돼요. 네, 슬리퍼 신고 가셔도 돼요.
와, 그래요? 그 조성사업을 혜택을 받은 거네요, 이 아파트가 보면은.
그럼요.
팀장님 여기 지금 모형도 앞이잖아요.
네.
여기가 총 몇 세대예요?
저희가 총 890세대예요.
아, 그 중에서 이제 오피스텔이 있잖아요. 일부 세대가 몇 세대입니까?
네네.
일부.
72실이고요. 저희가 총 818실이 아파트로 구성돼 있어요.
아, 그 대부분 아파트라고 이제 보면 되겠네요.
저희는 이제 아파트가 더 대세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72실이지만 25평 아파트하고 똑같은 평수이기 때문에 오피스텔도 지금 마감 임박이에요.
그 여기 밑에 보니까 뭐 상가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저희가 지금 상가 같은 경우는 1, 2층으로 지금 상가가 돼 있고요. 총 90실이 들어가요. 여기에 저희가 이마트뿐만 아니라 병원이든 저희 여기 상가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신축 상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럭셔리한 레스토랑이라든가 스타벅스라든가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죠.
팀장님 여기 인프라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저희 인프라로 말씀드리면요. 여기 바로 저희 종합터미널 옆에 이마트가 돼 있고요. 그리고 참좋은 종합병원이 있고요. 여기 플라자 상가들이 다 은행병원, 스타벅스, 다이소 이런 걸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생활권을 걸어서 다 할 수 있고요. 경안시장이 있기 때문에 시장 같은 경우도 걸어서 다닐 수 있고 마트가 있지만 또 시장 구경하는 재미도 참 좋죠.
그러면 이제 궁금하실 게 여기가 지금 분양 가격이에요. 이제 59 타입이 얼마고 84가 얼마인지 좀 알려주시죠.
네네네. 59 타입 같은 경우는 저희가 5억 후반대고요. 84 같은 경우는 6억 8천에서 7억 후반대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주변에 있는 이제 아파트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거기에 이제 비교했을 때 지금 저렴한 분양가인 거잖아요.
네. 주변 시세보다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해서 아무래도 분양가가 높게 측정되진 않았어요. 지금 판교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지금 8년에서 10년이 됐는데 20억을 하고, 분당 같은 경우는 20년이 넘었지만 지금 14억 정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경강선을 이용해서 출퇴근하는 판교의 젊은 분들이 저희 이쪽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도 좋고 또한 모든 생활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을 또 많이 하셨어요.
잠깐만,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 지금 경기 광주역 때문에 사실 핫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거리가 차로 뭐 얼마나 걸릴까요?
차로는 저희가 한 3분 정도 걸리고요. 도보로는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돼요.
아, 지금 차로 한 1.3km?
네, 1.3.
경기 광주역이 그 경강선 때문에 판교까지가 뭐 14분이면 도착한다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오히려 그분들한테는 판교에 있는 집값보다는 여기가 훨씬 저렴한 거네요. 아, 지금 보니까 여기가 지금 경기 광주역 여기에서 판교까지가 14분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신분당선 타면은 강남까지가 13분이니까 한마디로 경기 광주에서 강남까지 27분 걸린다는 말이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지금 여기 뭐 GTX-D 예정도 있고 그 다음에 광주선 예정이 이렇게 있어요.
네.
요거는 뭔가요?
SRT 노선으로 저희가 경기도 광주에서 모란 삼봉 이쪽으로 수서까지 한 지금 30년도에 개통 예정으로
되어 있구나. 지금 30년도에 그 광주 예정으로 되어 있는 거고 지금 GTX 얘기가 좀 있죠?
네, 타당성 조사를 또 들어갔고요. 저희가 이제 GTX-D 노선이 들어오면 삼성까지는 저희가 한 30분이면 갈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지금 계약 조건을 시청자분들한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1차 계약금 1,000만 원으로 바로 계약서 발행이 되고요. 한 10% 계약과 60% 이자 후불제가 들어가고, 그리고 나머지 잔금은 29년 10월에 오셔서 정확한 위치라든가 가격이라든가 호수라든가 이런 걸 상담하시고 오셔서 방문 예약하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팀장님, 여기 지금 유니트가 다양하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유니트 같은 경우는요, 그 59제곱미터부터 161 펜트하우스까지 있지만 현재 유니트에는 지금 84 타입과 96제곱미터 타입을 저희가 지금 준비해 놨어요. 근데 지금 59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마감이 다 됐어요. 그리고 저희가 제일 많은 평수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아직은 지금 호수 지정으로 가능한 계약 호수가 있어서 그걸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저희가 84B 타입 타워형이지만 제일 인기가 많은 유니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들어오시죠.
지금 여기 현관이죠?
네, 현관이에요. 현관인데 저희가 신발장 왼쪽, 오른쪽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들어오시면 안방.
들어가자마자 이게 안방이 있네요, 여기는.
네. 네, 아무래도 더 편하시죠. 안방이 바로 문 앞에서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출입하실 때 훨씬 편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드레스룸이 있어요. 저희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모든 평수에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손님들께서 넓고 상당히 좋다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아, 모든 그 타입마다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화장실이에요, 여기? 부부 욕실이죠?
네, 부부 욕실이죠.
아파트는 화장실이 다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제가 봤을 때는. 다 워낙 깔끔하게 잘 만들잖아요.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 안방 화장실이지만 좀 내부 공간이 상당히 넓고 이제 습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제습기도 저희가 설치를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 보통 안방이기 때문에 창이 없기 때문에 제습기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확실히 차이가 나거든요. 여기는 발코니 공간으로 저희가 돼 있고요. 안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비상대피 공간, 비상대피 공간으로 돼 있습니다. 아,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는 보통은 유상 옵션으로 에어컨을 설치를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세대를 무상 옵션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손님들이 상당히 그거에 대해서는 좋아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설치할 때 돈이 꽤 들더라고요, 보니까.
네, 맞죠.
이 복도가 근데 좀 긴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작은 방이고요.
아,
그러니까 총 작은 방은 3개가 있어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다른 아파트에 비해 저희는 하나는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다른 작은 방 하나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붙박이장을 그냥 무상으로 준다는 얘기죠?
네네. 네, 여기는 가족 화장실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긴 욕조가 있네요.
욕조가 있고 화장실을 고객님들이 보시고 84제곱미터의 화장실 치고는 상당히 넓게 나왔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잠깐만, 여기는 어디예요?
아, 여기는 지금 저희가 또 작은 방 하나인데요.
아, 두 번째 이제 아이방이라 보면 되겠네요.
네네. 네네네. 작은 방이 총 3개 중 마지막 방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장점이 아파트가 보통 발코니 확장비가 84 기준으로 3천만 원 정도나 아니면 3천 이상인데 저희는 발코니 확장비가 타입에 따라 800만 원에서 한 1천만 원에서 1,100만 원 정도로 책정이 돼 있다 보니까 분양가에 저희가 발코니 확장비를 하면 이 금액이 상당히 잘 나왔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이건 유상이고요. 슬라이딩은 유상으로 하지만 붙박이장식으로 하면 무상으로 하나를 넣어드려요.
아, 요거는 이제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
네. 네네. 주방이 마치 40평 정도 되게 넓게 돼 있죠. 주방이 상당히 넓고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도 상당히 넓다 생각을 많이 하고 이렇게 주방 싱크대나 이 공간이 상당히 34평 치고는 넓게 나왔어요.
여기 디귿자형 주방인 거잖아요. 그쵸?
네네네.
근데 약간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에어컨 같은 경우도 여기 주방에 하나, 거실에 하나는 무상입니다.
야, 이것도 한 1,000만 원 넘겠는데, 사실.
그럼요.
그걸 무상으로 주신다는 거죠.
네네네네. 무상으로 제공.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기는 빌트인 냉장고가 들어가는 거고요.
이것도 혹시 무상, 이건 안 줘요?
아니요.
<laughs> 아, 팀장님, 그러면 여기는 지금 냉장고는 안 줘도 이 공간은 주어지는 거죠?
<laughs> 네, 여기 저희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여기가 이제 붙박이장으로 양쪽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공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유상 옵션이지만 유상 옵션으로 계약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나중에 향후 저희가 4년 후 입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때 선택을 하신다는 분들도 많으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가 식탁 공간이 6인 식탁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주방이 상당히 넓다 보니까 요리하는 공간도 좋지만 이쪽에서 저희가 이제 6인용 식탁으로 바로 서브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도 참 동선거리도 잘 해놨어요. 이쪽 오시면 저희가 세탁실로 돼 있는데요. 여기 접이식으로 돼 있어서 나중에 세탁기에 김치냉장고를 하셔도 되고 아니시면 여기 그냥 건조기와 세탁기를 하셔도 되지만 이 수납 공간을 이렇게 밀면 접힐 수도 있고 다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거실인 거죠?
네, 저희 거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창이 드물어요. 이쪽은 city view, 이쪽은 river view 두 군데를 다 감상하실 수 있어서 손님들께서 양창에 대해서 상당히 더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주상복합이지만서도 전용 면적 같은 경우도 조금 넓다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보니까.
네, 상당히 높죠. 저희가 거의 2.5m 정도 되는 그 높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개방감이라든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근데 제가 놀랬던 게 여기 지금 창 보면은 이 밑에는 안 열리는 거죠, 이게.
네.
위에만 열리고 밑에는 안 열리고. 근데 이제 view는 볼 수 있게 뻥 뚫어놨고.
네네. 네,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 키우는 그 세대도 많아서 좀 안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중창, 이쪽도 이중창으로 해서 단열 효과도 있지만 아무래도 내부 공간에 에어컨 가동을 했을 때 훨씬 시원함을 밖으로 외부로 나가진 않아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을 한 이유가 분양가를 높이 측정을 할 수 있었어요. 이 자리나 이 위치를 봤을 때. 그렇지만 광주시에서 분양가가 너무 높이 측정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분양가 상한제를 해서 청약통장을 사용하겠는데 617 규제로 하시고 싶은 분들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1가구 2주택이신 분들이 지금 많이 망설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무순위로 좋은 기회를 얻으실 수 있었던 거죠. 3년 후에 입주지만 그러면 3년 동안 살면 7년 후인데 7년 후 정도 되면 광주 역세권 그 개발이 다 돼서 오히려 더 프리미엄 가치라든가 이런 건 많이 높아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광주에서, 경기 광주에서 제일 높은 아파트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광주시에서 최초로 39층 랜드마크급 되는 저희 아파트가 처음으로 분양을 하다 보니까 첫째 주 주말에 12,000명 정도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셨어요. 지금 현재 같은 경우도 저희가 많이 남진 않았어요. 그런데 회사 보유분 선착순 동호지정으로 돼서 아마 금방 분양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방문 예약을 꼭 하셔야 되고요. 담당자를 찾으시면 저희가 최대한 저희 있는 호실에서 제일 좋은 호수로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